일단 한 시간 동안 이제 설명회를 시작을 할 건데 그 전에 제가 누군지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신서강이라고 하고요. 여기 있는 번호 혹시 저장하실 분 계시면은 잠깐 띄워놓을 테니까 이렇게 메모를 하시거나 휴대폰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고려대학교 정치외교학과랑 국어국문학과를 이중전공을 했고요. 이제 대학교 때부터 국어 가르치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사실 국어국문학과 이중전공 한다 했을 때 이제 동기 친구들은 다 말리죠. 이제 취직 안 되니까 왜 가냐 <laughs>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저는 이쪽 길 가려고 국어국문과 졸업을 해서 현재는 김종길 국어학원 목동관에서 고등 국어 담당 강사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 목차는 처음에는 굉장히 거시적으로 수시랑 정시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고 점점점 좁혀가면서 이야기를 조금 구체화하도록 할게요. 수시, 정시가 뭔지, 중학교 내신, 고등학교 내신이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대일고등학교 특징과 내신은 또 어떻게 나오는지 저희의 분석과 그 다음에 저희 김종길 국어학원이 학원이 어떤 학원인지랑 마지막으로 가장 좁혀서 제가 어떤 강사인지 간략하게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수시랑 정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대제목은 수시 정시라고 하고 소제목으로는 수시의 중요성이라고 적었어요. 어차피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 계속 반복을 할 거기 때문에 필기나 메모는 크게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 아, 이런 거구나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시랑 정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먼저 간단하게 제가 소개를 드릴게요. 학부모님들은 대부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수시에는 크게 세 덩어리가 있어요. 첫 번째는 학생부 종합, 학생부 교과, 그 다음에 논술 이렇게 있는데 학생부 종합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그 학생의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는 거예요. 내신부터 해서 출결 상황은 어떤지, 동아리나 학생회 활동은 했는지, 면접 이렇게 좀 복합적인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을 선별하는 과정이고, 학생부 교과는 오로지 내신만을 정량 평가하는 과목이에요. 그래서 저기 학생 내신이 한 일 점대 정도 된다 하면은 충분히 메리트 있는 전형이고, 세 번째는 논술로 여기는 설명이 없는 이유가 사실 논술은 어떤 학생이 되고 안 될지 파악할 수가 없어요. 저 삼 년 동안 논술학원 다녔는데요 하고 떨어진 학생도 너무 많이 봤고, 저 논술 시험장에서 처음 썼어요 했는데 붙은 학생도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는 사실 로또 전형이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정시는 당연하게도 이제 수능을 보고 대학 학생들을 저기 평가를 하는 건데 조금 작년부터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뭐냐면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서울대학교에서 내신 비중을 대폭 늘려버립니다. 원래는 내신 비중이 일 등급인 학생이나 삼 등급인 학생이나 일 점 차이도 안 났는데 이제는 내신 평가를 꽤 올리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예요? 서울대학교가 뭔가를 정하면 아래에 있는 대학이 따라가잖아요. 그쵸? 그래서 고려대학교랑 연세대학교도 정시에서 내신 비중을 높이겠다는 계획을 발표한 바 있어요. 그래서 학생이 수시를 준비를 하든 정시를 준비하든 내신 관리가 너무 중요해져 버린 시대가 왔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는 뭐냐면은 여기 그래프 초록색 부분이 대학교에서 선발하는 수시의 비중이에요. 교과 보면은 칠십구 점 육 퍼센트를 수시로 선발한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수시가 중요한 이유의 첫 번째가 바로 이 압도적 비율 차이예요. 수시에서 무려 팔십 퍼센트를 뽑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뭐 외, 뭐 재외국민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특성 이런 것 때문에 빼면은 한 육 대 사, 칠 대 삼 정도로 보시면 되겠는데, 그거를 감안하시더라도 고등학교에 이제 막 입학하는 입장에서 아직 내신이 정해진 게 없잖아요. 그쵸? 고일한테는 너무나도 전략적이고 매력적인 선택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학년 일 학기 때 내신 성적이 아주 훌륭하지 않아도 차후 점점 점점점 성적을 올려가는 것이 상승 곡선이라고 해서 수시 평가를 할 때 발전 가능성 항목으로 보는 과목이기 때문에 만약에 일 학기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성적이 조금 안 나왔다 하더라도 수시를 포기할 생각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수능이라는 거는 하루 만에 모든 게 결정이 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수능 같은 거 정시 준비한 친구들 보면은 뭐 컨디션이 안 좋았거나 실수하거나 요런 아주 사소한 변수 하나 때문에 모든 것이 결정돼 버려서 굉장히 무서워요, 수능이란 거는. 그리고 고삼은 당연히 떨릴 수밖에 없고. 그래서 수시가 안정성 측면이나 예측 가능성 측면에서 굉장히 합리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다음은 수시의 중요성 두 번째 이유는 입시판의 대격변입니다. 우리 학생들은 공팔 년생은 재수 못해요 이런 말 굉장히 많이 들어봤죠. 그쵸? 학부모님도 굉장히 많이 들어봤죠. 그 이유가 첫 번째로 수능이 완전 바뀝니다. 원래는 이제 문이과 통합이라 해도 사실상 탐구 과목을 뭐 하냐에 따라서 문과, 이과가 사실상 정해지는 거였는데 공구 년생 수능부터 사회와 과학이 통합사회, 통합과학이 되면서 문과도 과학을 봐야 되고 이과도 사회를 봐야 되는 수능으로 바뀌어요. 그러면은 내가 문과로 사회 공부를 했는데 재수를 했다. 그러면은 재수를 하게 되면은 삼 년 동안 공통 과학했던 친구들이랑 과학 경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정식에서 재수를 하게 되면 굉장히 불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래서 평소 수능 형식이 변할 때마다 재수생들이 불리하다는 평가가 많은데 이번 개편은 그중에서도 대격변이다. 그래서 정시 준비생들에게 재수라는 선택지가 굉장히 위험하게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다음은 수시도 바뀌어요. 현재는 저희가 구 등급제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 등급이 사 퍼센트, 이 등급이 십일 퍼센트인데 공구 년생부터는 십 퍼센트까지가 모두 일 등급 안에 들어오게 돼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자, 십일 퍼센트가 이 등급이라고 했잖아요. 그쵸? 그러면 십삼, 십이 퍼센트부터는 이제 삼 등급인 거잖아요. 그럼 내가 과목이 삼 등급 안에 들어올 정도 실력이다 하는 친구들은 거의 다 일 등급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저희 수시 재수라는 게 있어요. 학생부 종합으로 재수를 많이 해요. 특히 상위권 대학일수록. 그런데 공구 년생부터 오는 학생들은 내신 인플레이션이 예상이 돼요. 조금만 하면 내가 이 등급 정도의 실력을 갖출 수 있으면 전 과목 일 등급도 무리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재수를 할 때 수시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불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세 번째는 이제 요즘에 굉장히 핫한 이슈인데 의대 정원의 영향이에요. 그렇죠? 이제 의대 정원 지금 이천 명으로 늘리냐 마냐 이렇게 이야기가 많은데 저희가 주목하고자 하는 거는 여기 오른쪽 뉴스들입니다. 자, 읽어드릴게요. 스카이 신입생 팔십 퍼센트 의대 갈 수 있다. 스카이 이공계의 정원 절반에 맞는 의대 증원한다. 의대 입학 정원이 스카이 이공계보다 많아진다. 자, 이게 지금 현재 학생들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제가 분석을 해봤는데, 자, 최상위권 학생들의 의대 입학 그리고 상위권 학생들의 스카이 입학을 위한 재수 비율이 상승될 걸로 예상이 돼요. 예전에는 의대가 일종의 벽이었어요. 그래서 이과에서 내가 스카이를 나올 수 있어도 의대를 위해서 재수를 한다는 거는 사실 쉽지 않은 선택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의대라는 벽이 점차 허물어지니까 최상위권 학생들이 의대를 위한 재수, 그 아래에 있는 상위권 학생들이 스카이를 위한 재수 비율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러면 정시를 볼 때 당연히 현역이 정시생, 저기 재수생들보다는 불리한 거잖아요. 그래서 현역 학생들의 정시에서의 불리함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수시 모집이 무려 팔십 퍼센트로 압도적인 비율이다. 그리고 이천팔 년 학생들의 입시 개편에 의한 재수시 불리함이 있다. 세 번째는 최상위권 학생들의 재수, N수 대거 유입이 예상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냐? 수시로 한 번에 입학하는 것을 목표하는 것이 매우 합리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너무 겁은 안, 저기 안 드셔도 되는 게 모든 학생이 수시로 입학하는 거는 아니에요. 저 또한 정시로 입학을 했고, 그리고 체질적으로 특히 남고에는 수시보다 정시가 맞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학년 일 학기 때까지는 수시를 최대한 노려보다가 이 학년 이 학기 때 아, 나는 정시로 가는 게 더 유리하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때쯤에 정시 전환하는 학생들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수시를 하더라도 상위권 학생일수록 최저등급 컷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우리가 수시를 최대한 준비하되 수능이라는 보험도 항상 준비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겨울방학 때 이런 정규 수업을 까는 게 이런 이유기도 해요. 국어의 기본기를 쌓는 것이 꼭 중요하기 때문에. 자, 세 번째는 대일고등학교 내신이 어떻게 나오는지, 대일고등학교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대일고등학교 특징으로 학습 분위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원래 대일고등학교는 좀 전통적으로 상위권 학생들이랑 하위권 학생들의 격차가 조금 큰 편이었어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특히 어떻게 됐어요? 학습 태도가 좋은 학생들이 대거 포진하게 됐어요. 이번에 내신 따려고 강서구 대신 저기 대일고 지원하려다가 어 대일고 돼버렸네? 근데 친구들 보니까 다 잘하는 친구네? 이런 이야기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특히 올해 고일이 조금 대일고 학생들이 우수한 학생들이 많다. 그리고 저도 이제 남고 출신이라서 잘 아는데 <laughs> 남고 특성상 일 학년 때 어울리는 친구들이랑 삼 년을 같이 해요. 반이 갈라져도. 그래서 친구들의 성향을 따라가는 경향이 조금 커요, 남학생들이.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성적을 기준으로 친구를 가려 사, 가려 사겨라 이런 게 아니라 친구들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특정 반회 같은 경우에는 남고 가게 되면은 삼십 명 기준으로 할 때 스물다섯 명이 자는 반들도 있어요. 뭐, 특히 문과에서 저기 고삼 올라가게 되면은 뭐 학원에서 해요, 힘들어요 이런 이유로 거의 대부분이 자게 되는데 옆에 친구도 자고 오른쪽 친구도 자고 앞에 친구도 자고 뒤에 친구도 자는데 나도 졸리죠, 그쵸? 근데 이런 분위기 휩쓸리지 않는 거 매우 중요하다. 자, 다음은 이과 내신에 따기에 유리한 학교예요. 목동에서 아마 제일 유리한 학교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는 첫 번째로 학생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작년 기준으로 일 학년이 삼백팔십오 명이나 했잖아요. 그쵸? 근데 제가 맡게 되는 다른 뭐 선유세영고는 한 학년당 백오십 명이에요. 그러면 전교 일 등이, 아니 일 등급이 전교 칠 등 안에 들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근데 중학교가 일곱 개 이상 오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각 중학교 전교 일 등이 일 등급 먹는 학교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 대일고등학교는 학생 수가 굉장히 많아서 내신 따기에 조금 유리하다. 그리고 남고다 보니까 과학탐구 선택자 수가 많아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게 뭐 여고 이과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과탐 선택자 수가 적어서 일 등급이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심하면은. 근데 남저기 대일고 같은 경우에는 이과 내신 따기 유리하다. 그래서 이과 학생들에게 엄청난 메리트인 만큼 일 학년 때부터 제발 내신 관리에 신경 쓰시길 바라겠습니다.